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그 뭐지, 그 잼못타 점프맵 그 타워 저기 파란색까지 공략입니다. 자, 앞으로 저 뭐야? 자, 여기 여기로 쓴 다음에 이서 날 밟고 가 거기 가가지고 아 delay가 걸려 계속. 와이파이 다섯 줄인데 왜 delay가 걸리지? 그래서 회오리 두 번 빠르게 가줄게요. 그리고 여기서 apartment 하고 아, 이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그 화면 이렇게 반대로 돌리고 플릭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서 바로 점프하고 여기까지 왔죠? 근데 그 여기 안 올라가고 바로 오른쪽에 여기 여기 이쪽으로 스킵 이렇게 할 수 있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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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여기서 지름길 이렇게. 자, 아까 전에 여기서 그 뭐지, 그 점프한 다음에 이렇게 휙 돌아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점프 점프 여기까지는 그 뭐야 뭐야 아무튼 모바일들도 쉽게 여기까지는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나 왜 떨어졌냐? 여기까지는 모바일 분들도 쉽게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은 저기 트러스 플릭이 하나 나오는데 일단 저기까지 스킵할게요. 자, 스킵했습니다. 여기 그 트러스 플릭. 자, 여기서 모바일이신 분들은 이렇게 조이스콘을 오른쪽으로 크게 당겨주시면 빨리 가요. 여기 이렇게 가지고 여기서는 아야 이렇게 여기서 쭉 가고 여기서 여기 이렇게 가고 여기서 앞으로 간 다음에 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면 떨어지잖아요? 우리는 그 타이밍에 점프를 할 겁니다. 방금 보셨죠? 딱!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점프해주고, 아야! 벽불 뭐, 외노 왼왼? 외워주세요. 일단 왼쪽. 자, 여기서 레드 플릭하고, 이, 여기 이렇게.
이쪽으로 점프 버튼 누르면서 이쪽으로 와주시면 되고요. 이제 찐 마지막으로 여기로 온 다음에 여기로 온 다음에 여기로 앉아서 이쪽으로 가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점프 누르면서 앞으로 가가지고 저 레이저 맞아도 괜찮으니까 앞으로 점프 버튼 누르면서 계속 피, 앞으로 가줄게요. 가지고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레이저 다 피하고 그 여기까지 온 다음에 오른쪽이 이쪽 길 아닌데 라고 적혀 있는데 그 뭐지? 여기 투명길이 있어요. 예, 투명길로 오시면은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어, 그 뭐지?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끝났습니다. 님들 빠이온.